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본문은 거대한 도시와 제국의 이름을 길게 호명합니다. 이 도시들은 우리 시대 말로 바꾸면 모든 걸 가진 도시, 정보와 돈이 몰리는 곳, 무기와 성곽으로 단단한 나라, 즉 고대 근동의 핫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핫플들의 교만의 요새를 무너뜨리고 상처 입은 백성을 위해 친히 집을 둘러 진치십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집은 결국 우리를 주님 안에 안전하게 두시려는 사랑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의 중심에 보이는 이름들의 시선을 뺏기지 말고 역사의 중심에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거기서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 시작됩니다. 먼저 두로는 지혜로 유명했고 은을 티끌같이 금을 진흙같이 쌓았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 권세를 바다에 던지시고 불로 삼키십니다. 도시의 번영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쌓는 태도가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의 두로는 무엇입니까? 스펙, 재산, 인맥, 성취. 그것들이 무너지지 않을 성벽 같다고 느끼지만 실상 하나님 없는 요새는 그저 모래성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복하신다는 말은 우리 것을 다 빼앗겠다는 위협이 아니라 우리를 허상에서 건져 진짜 반석 위에 세우시겠다는 사랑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인은 나를 보호할 요새를 더 크게 쌓는 사람이 아니라 언젠가 무너질 그 요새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폭력의 행진을 멈추시고 당신의 집을 지키십니다. 블레셋의 성읍들은 두려워 떱니다. 하나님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왕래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우리 삶에 들어와 휘젓는 포악이 있습니까? 비교와 경쟁, 분노와 중독, 말의 칼과 마음의 가시들. 하나님은 교회를, 가정을, 우리의 영혼을 두르고 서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더 놀라운 건 이유입니다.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하나님은 멀리서 통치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내 눈물과 한숨, 오늘 내 결단과 넘어짐을 눈으로 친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망 대신 기도를, 보복 대신 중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심판은 배제가 아니라 정결을 통한 포함입니다. 놀라운 반전이 7절입니다. 여부스인은 원래 예루살렘의 옛 주민이었지만 다윗 시대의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편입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우리로 바꾸십니다. 단 먼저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 가증한 것을 제거하십니다. 정체성의 동화가 아니라 예배의 정화입니다. 복음은 배제의 장벽을 무너뜨리되 경배의 방향을 바로잡습니다. 교회는 취향 공동체가 아니라 예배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누가 우리 편인가를 먼저 묻지 않습니다. 주님이 누구를 씻어 다시 세우시려 하는가를 듣습니다. 그때 우리 말은 정죄에서 축복으로, 우리의 태도는 배제에서 환대로 바뀝니다. 그러므로 복음 안에서 우리는 도시의 타자들을 환대하되 동시에 함께 우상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새로운 가족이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가 지키려 악착같이 붙드는 요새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주여, 이것이 나의 구원은 아닙니다 라고 내려놓으십시오. 두로의 금과 은을 쌓는 손을 멈추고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는 도시를 위한 안전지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만의 폐쇄적인 문화를 만드는 대신 복음의 진리로 예배를 정화하고 복음의 사랑으로 이웃을 환대하십시오. 그런 의미로 우리의 사명이자 예배는 주님의 임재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둘러 진치신 집을 이 도시 한복판의 이방인들에게 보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요새를 무너뜨려 우리를 비우시고 주님의 안전한 집으로 우리를 들이시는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우리 마음 둘레에 주의 진을 둘러주시어 비교와 두려움, 분노의 행진을 멈추게 하시고 입술에서 거칠고 가증한 말을 제하사 축복과 중보가 흐르게 하소서. 원수라 여겼던 이들도 주께서 씻기시고 남기시는 가족으로 품게 하시며 교회가 배제가 아니라 환대의 집이 되게 하소서. 내가 눈으로 친히 본다 하신 그 약속을 믿고 내가 쌓는 성이 아니라 주께서 세우시는 집을 오늘 선택하게 하소서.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